두 시간 넘게 조사 받으셨는데 어떤 얘기 들으셨어요?
네. 네. 어, 저는 고 채상병 부모님께 전에 약속한 대로 정확한 진상 규명을 위해서 경찰 조사에 일점일획 거짓됨 없이 진실되고 성실하게 조사에 임했습니다. 네.
최초에는 모든 걸 책임 대통령실 수사 외압 논란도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 입장 있으세요?
그럼 지금 계속 혐의는 부인하고 계신 겁니까?
그 오늘 어떤 어떤 점 적극적으로 소명했는지 말씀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.
지금도 그러면 오십사 단장한테 책임이 있다고 판단하고 계신 건가요?
누구 책임이라고 생각하시는지.
그 수중수색 지시한 적 없다는 입장은 그대로신가요?
의견을 제시했다고 했는데 어떤 의견 구체적으로 제시했는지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.
먼저 하겠습니다. 입증되지 않는 각종 허위 다시 한번 깊이 죄송하다는 말씀을 일부 유튜브, 에스엔에스 당시 지휘관으로서 국민들 검증되지 않는 각종 허위의 사실과 주장들이 난무했습니다.
두 시간 넘게 조사 받으셨는데 어떤 얘기 들으셨어요?
네.